네, 안녕하세요. 아이티시스템입니다. 음, 이번 시간은 또 하드 젠더 수리인데요. 제가 많이 보여드렸죠, 젠더 수리는. 네, 어, 이 하드 같은 경우에는 지금 웨스턴 디지털에서 나오는 어, 블랙입니다. 블랙이면 어, 하드 중에는 고급 사양이죠. 어, 웨스턴 디지털에 보면 뭐 블루가 있고 그린이 있고 블랙이 있고 뭐 레드 뭐, 뭐 이런 식으로 있죠. 네, 얘 같은 경우에는 하드 중에는 최고 이제 높은 사양의 하드라고 보시면 되고, 이분도 이제 어, 사용하시다가 젠더를 부러뜨리셨나봐요. 근데 이거 요거는 빼고 주셔야 되는데 지금 그냥 다 체결을 해서 주셨네요. 좀 지저분하니까. 흔히 가장 많이 쓰는 이제 모델들이 블루나 그린이죠. 네. 돈을 조금 투자하시면 어, 물론 이제 아이티 장비는 돈이 깡패이기 때문에 음, 새 제품이 한 삼십만 원 더 넘죠. 한 삼십, 한 이, 삼만 원 정도? 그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. 사 테라짜리면. 이분도 지금 여기 보시면 어, 잘 보이실지는 모르겠는데 부러졌어요. 근데 이 커넥터들이 어, 전체가 다 규격이 좀 애매합니다. 이게 같은 이제 동일 파트 시리즈에서 나오지 않는 이상은 모델들이 다 이게 이제 뭐 규격이 조금씩 다 틀리더라고요. 지금 뭐 제가 이거 들고 있는 것도 지금 뭐 비슷해 보이죠? 이 규격은 같지만 이 규격은 같아요. SATA 전원부랑 데이터 커넥터 규격은 똑같아요. 똑같은데 이제 사출되어 있는 부분들이 많이 틀려요. 이게 좀 두께라든지 이런 게 다 안 맞아요. 그래서 뭐 호환 형식으로 젠더를 저희가 교체를 해드려야 돼요. 이건 이제 보통 이제 그 이 점 오 인치 하드에 많이 쓰이는 젠더죠. 이 점 오 인치 뭐 에스에스디도 뭐 이런 젠더를 쓰고요. 이렇게 해서 튜닝을 조금 해서 규격에 맞춰서 이제 납땜 작업을 또 해야 돼요. 이게 이제 얘는 아마 장착을 하게 되면, 얘를 쓰게 되면 이 위에 두께 때문에 아마 이게 안 들어가질 거예요. 한번 열어서 볼게요. 아, 고급 하드라서 그런지 피스가 좀 많죠. 뭐 안쪽에는 크게 뭐 다른 건 없을 것 같고요. 하드는 뭐 다른 충격을 안 주셨으면 불량은 아닐 것 같고, 일단 얘는 요렇게 제가 자를 거예요. 요렇게 커팅을 하고요. 커팅을 하고 나서 얘를 이식을 할 겁니다. 얘를 이식을 할 건데 조금 규격에 맞게끔 조금 드러내야 되겠죠. 높이가 좀 애매해요.
이게 두께는 이제 맞죠. 근데 얘는 지금 안 맞습니다. 두께가 굉장히 튀어나와 버리기 때문에 위쪽으로 많이 나와 버리죠. 그럼 이 정도 이제 두께 때문에 어, 하드를 체결하게 되면 여기서 이제 받쳐서 안 꼽히는 거죠. 규격은 이제 요게 맞을 것 같고요. 이렇게 해서 조금 잘라서 작업을 해야 돼요. 어차피 얘는 이제 다 잘라내야 되기 때문에 조금 보기 싫더라도 어, 자르는 작업을 좀 진행해야 됩니다. 하고 어느 정도 규격을 맞추고 납땜 처리를 해야 되겠죠. 이거는 이제 부산에서 보내주셨는데, 한 번씩 저희가 일주일에 어, 하드 젠더 파손이 한 번씩 의뢰가 들어와요. 근데 이게 이렇게 잘 부러지게 만들어 놓으면 안 되는데 조금 제조사들이 좀 그렇죠. 근데 얘는 이제 금액이 금액인 만큼 데이터를 떠나서 하드를 살려서 써야 되겠죠. 요거 혹시나 이제 작업하실 때 따라 하시려면 핀을 자르실 때 패턴이 안 일어나게끔 조심하셔야 돼요. 패턴이 너무 이렇게 팍 제껴 버리시면 패턴이 일어나 버리죠. 조금은 이제 보기 싫게 뭐 될 수 있죠. 뭐 어쩔 수 없습니다. 물론 이제 자기 커넥터를 어, 발주를 넣어서 구해질지는 모르겠습니다. 이 규격이 뭐 일반적으로 뭐 그 소자류 파는 제품 판매상에 똑같은 규격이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있으면 좋겠지만 그거보다는 그냥 이렇게 임시방편으로 어차피 이 규격은 같기 때문에 이렇게 쓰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에요. 여기는 지금 패턴이 하나 날아갔죠. 근데 이거는 지금 쓰여지지 않는 패턴이네요. 그러니까 이미 이전에 이게 커넥터가 부러지면서 이게 날아가 버리는 거거든요. 또 뭐 납땜을 할 수 있으면 패턴을 납땜해 주면 되고요. 실제 쓰는 거는 이렇게 밖에 쓰세요. 데이터가 쓰는 게 이게 패턴이 이렇게 그려져 있죠. 자, 일단 얘들을 다 제거해야 되기 때문에 제거를 조금 제거 작업하고 납땜 작업을 바로 해야 될 것 같네요. 아, 그리고 이, 이거 거치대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신데, 이거는 제가 이 그 휴대폰 어, 고정 기판 고정하는 게 이거 작은 게 있죠. 작은 거를 어, 두 개를 사서 여기 용접을 했어요. 용접한 다음에 갈아내고 두 개를 이렇게 하나로 만든 거예요. 이게 붐대를 좀 길게 한 거죠. 이 철판은 그냥 적당한 철판 하나 만들어서 이렇게 붙인 거예요. 기스가 너무 많이 나서 그냥 뭐 스티커랑 붙여 놓은 거고요. 그렇다고 보시면 됩니다. 물론 피씨비 고정하는 지그가 비싼 것들이 있어요. 비싼 것들이 있는데 너무 좀 비싸니까 터무니없이 비싸죠. 뭐 삼십 몇만 원씩, 십오만 원 이상씩 하니까 그렇게까지는 제가 필요 없을 것 같고.
자, 기존에 있는 핀들을 잘 제거를 하고요. 어, 위에다가 바로 납땜 작업을 할 거예요. 새로운 커넥터 이죠. 지금 이제 하드 같은 경우에는 어, 불량 나거나 하면 젠더 같은 경우에는 거의 다 추출을 하고 나서 폐기를 해요. 그래서 부품용으로 쓰이죠. 자, 이제 납땜 작업은 다 됐습니다. 힘이, 힘은 닿는 데는 큰 문제가 없고요. 아, 그리고 이 부분은 지금 뭐 쓰여지는 핀은 아니에요. 쓰여지는 핀은 아닌데, 어, 이 SATA 커넥터 힘을 좀 받으라고 제가 임시로 이렇게 연장을 해서 납땜을 했고요. 나머지는 지금 땜이 다 잘 된 것 같죠. 네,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해도 뭐 쓰는 데는 큰 문제가 없을 텐데, 혹시나 나중에 어, 도킹 베이라든지 이런 데 들어가게 되면 이 부분 때문에 약간 받치겠죠. 그러면 이 부분을 그냥 잘라서 잘라서 내버리면 상관없는데, 제가 봤을 때는 그냥 일반 컴퓨터에 어, 장착이 된 걸 봐서 그냥 컴퓨터에서 그냥 계속 쓰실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테스트를 한번 해보면 될 것 같죠. 세척을 좀 하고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. 자, 이제 요렇게 음, 납땜이 잘 됐죠. 조금 이제 턱은 안 맞는데, 얘는 나중에 뭐, 어, 이렇게 도킹 베이에 이렇게 하수압 형식으로 장착하시려면 요거를 이제 커팅해 내셔야 돼요. 그래야 여기 안 받치거든요. 지금은 일반 피씨에 쓸 거라고 아까 음, 이 가이드가 다 피씨용이기 때문에 그냥 대충 정리만 조금 해 두도록 할게요.
집게 있으면 좋은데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집게를 딱, 딱 집어낼 수가 없어요. 그렇다고 해서 제가 이게 그렇게 수량이 많지 않기 때문에 모든 젠더를 다 구비를 해놓고 있을 수도 없어요. 일단 인식되는지부터, 인식 여부부터 한번 확인해 볼게요. 지금도 커넥터가 조금 이게 받침 현상이 있어요. 규격이 좀 안 맞아서 여기까지는 큰 문제가 없을 것 같고요. 쓰시는 데는 지장이 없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어, 이상 없죠? 수리는 뭐 완벽하게 새 것처럼은 할 수 없었지만 쓰는 데는 큰 문제가 없습니다. 다시 빼고요. 이번 건도 뭐 하드가 다른 문제는 없었고 젠더만 파손됐기 때문에 인식이 다 잘 됐던 것 같습니다. 어, 이번 그 웨스턴 디지털 어, 사 테라짜리 블랙 모델 수리기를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